안녕하십니까. 우리 계속 원어 성경 터닦기를 이어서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터닦기 22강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 이어서 헬라어, 헬렌말 모음을 공부하겠습니다. 모음. 사실 세상 모든 나라 말은 모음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아, 에, 이, 오, 우, 이, 이 다섯 가지밖에 없습니다. 근데 모음 중에 으라고 하는 건 우리나라 말밖에 없어요. 으. 그 다음 어도 이게 우리나라 말밖에 없어요. 그 다음 이거 아르의 알자 지금 우리도 없어졌지만 이 소리는 우리만 갖고 있는 거지 지금 이걸 막아놔서 우리가 사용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누가 막아놓은 건지. 해방, 광복이 됐는데도 왜 이거를 회복시키지 않는지 참 알쏭달쏭하고 안타깝습니다. 의자나 어자 이거 외에도 그 다음에 의자가 없죠. 의자가 딴 나라 모음책에 없는 겁니다. 이게 한 개도 아니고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어마어마한 차이. 그리고 모음 소리가 우리는 딱 부러지게 정확하잖아요. 정확해요. 모두 그리고 단음이에요. 단음. 복모음이란 없습니다. 근데 잘못된 이제 한글로 망가지면서 복모음 제도를 만들어서 엉망진창이 돼버리고 있습니다. 전부 다 그냥 일본 말식으로 가기 구개고 할 때 일본어는 자음과 모음이 붙어 있어가지고 불완전한 음절 언어예요. 자음도 없고 모음도 없는 식이란 말이에요. 거기에 다 그냥 맞춰버리는 거예요. 우리를 임시음이라 하고 일본 소리를 본음이라고 해가지고 전부 다 바꿔버리는 중이 아닙니까 지금. 100년 가까이 통해 계속해서 일본 음운으로 점점 변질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어찌할꼬. 제가 일본을 미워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정음을, 우리 훈민정음을 잃어버리고 왜곡하는 그런 세력 때문에 그런 거예요. 참 신인공노할 잘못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리 성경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성경 번역하고 풀이하는 데까지 아주 뼈저린 영향 가운데 있기 때문에 못 벗어납니다. 한자, 우리 한문을 일본 글자를 전제로 해서 한글로 표시한 이른바 한자라고 하는 건 거의 다 그냥 일본 한자, 일본 글자로 보면 틀림이 없을 정도예요. 아직까지 모든 방면에 법률 용어, 교육 용어, 정치 용어, 신학 용어 정말 수두룩 거의 대부분 그냥 압도하고 있어요.
그럼 벌써 말 뿌리도 모르고 변질된 소리, 말 같지 않은 말 갖고 있는 일본 음운체계에다가 엉터리 알파벳으로 쓰는 그 영어 문법 체계가 버무려져가지고 새롭게 만든 것이 한글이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건 정말, 에? 몰라서 그렇지 이걸 우리가 안다면 당장 고쳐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 옛날에 김영삼 정권 당시에 김영삼 정권 당시에 국민학교를 어떤 걸 할까 하다 뭐 수학교도 좀 뭐 그러고 해서 이제 초등학교로 바꿨잖아요. 금방 입에 오르는 살아있는 말이 돼버렸잖아요. 예? 권력, 하나님께서 그런 권력을 세우시기를 기도드릴 뿐이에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그건 뭐 이제 그런 이야기고, 자, 우리 그 다음에 좀 이제 또 보겠습니다. 그래서 모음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 우리 세계 모든 언어의 헬라어 모음을 됐잖아요. 아, 에. 알파벳 순서를 보면 이, 오, 위. 이것도 사실 이게 우가 돼야 맞는 건데 왜 이걸 누가 위로 발음하게 했는지 이것도 참 미스테리예요. 이거. 우가 맞지요. 아, 에, 이, 오, 우. 근데 의자에 모음이 없으니까 그렇죠? 의를 도무지 헬렌말은 낼 수가 없어요. 원래 구약 에베르 히브리 말도 그냥 아래 위 점이라는 모음 부호를 만드는 거지 모음이라는 알파벳이 없기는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히브리어 같은 것도 자음만 있는 글자니까 불완전 음절이죠. 일본 말도 뭐 가, 기, 구, 게, 고 해가지고 아, 이, 우, 에, 오잖아요. 그렇죠? 그건. 예? 아, 이, 우, 에, 오. 그러니까 이것도 완전히 뭐 문자 자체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뭐 한자말을 줄여서 이렇게 무슨 뭐 이렇게 뭐 가라든가 이런 뭐 몇몇 문자만 또 발음한다니까 뭐 좀 이런 것도 붙이고 어떤 글자 앞에 또 동그라미도 하고 정말 아주 눈물겨워요. 저 중화인민 공화국은 보면 자기네가 중문 이러는데 거긴 문이 없어요. 우리 뭐 한문 가지고 우리 북경이 정음인데 베이징, 예?
전부 다 그냥 우리 말에 좋게 말하면 사투리 비슷하게 받침이 없다 보니까 자꾸 변질하는 거예요. 강을 장이라고 하든가 전부 그 소리 원리 몇 개만 좀 알면은 일본말, 중국말은 금방 배워요. 소리 원리를 해버려야 돼요. 근데 그러면 암기한다, 문법 따진다, 문자 이건 그 두 언어를 배우기 어렵습니다. 자, 우리 헬렌말, 예. 알파는 이게 옛날에는 다른 것이 있었는데 이건 이제 길게도 돼요. 근데 알파가 길어지면 통상 에타로 써요. 그러면 이 엡실론이 길어져도 에타, 이렇게 성경의 실전이 나온다고요. 이를테면 이제 몸뚱아리 동사 앞에 이런 모음으로 시작한다. 그럼 이게 이제 과거가 되면 보통 몸뚱아리 앞에 엡실론자 대갈통 붙이는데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하는 그런 단어가 있다고 할 때 엡실론 안 붙이고 이걸 다 길게 하면 돼요. 만약에 아고라는 동사 낱말 있으면 이걸 에아고로 하는 것이 아니고 알파만 좀 길게 해서 에고로 하게 되면 벌써 이제 물론 요거 고를 딴 거로 이제 바꿔주겠지만 요게 이제 과거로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엡실론이 길어지면 에타, 오미크론이 길어지면 오메가, 이거, 예. 알파가 엡실론 된다는 거 이거만 좀 알고 그다음에 엡실론도 똑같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면 이제 어근을 추적하기가 퍽 쉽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모음이 이렇게 연속해서 올 때 이게 그냥 두 개를 묶어서 이중 모음 그런 식으로 엉터리 소리들을 하는데 이걸 그냥 단문으로 여기면 됩니다. 단문으로 여기는 것이 아주 마땅합니다. 이게 단문. 만약에 이게 잘라줘가지고 두 음절로 하려면 두 번째 모음 위에 이렇게 점을 두 개 수평으로 놓으면 이건 다른 음절입니다. 잘라서 발음해 주십시오. 잘라서 새겨 주십시오. 그럼 아자 발음하고 위자 발음해야 돼요. 아니고 이게 그냥 이렇게 된 건 아우로 발음해요. 아우. 따르면 아위, 아위. 오케이? 이렇게 이제 음절할 때로는 뭐 표시가 하나 있다는 거 알면 돼. 우리가 잘 아는 거지만 모든 글자의 자음이 먼저 와야 되는데 이걸 편집한 사람들이 뭐 이런 것들을 붙인 사람들이 발음에 영향이 없이 자음이 있다는 흔적을 내주려고 이런 걸 만들었어요. 뭘 근거를 어떻게 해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어떤 건 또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자기네들이 이걸 또 거꾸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요. 뭐를 근거 삼았는지 모르는데 이것도 틀리기도 하고 그냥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는 뭐가 좀 요걸 갖다 히읗 소리 부드러운 걸 해가지고 아자 붙이면 이게 하가 되는 거예요. 이건 발음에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동그랗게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저는 이걸 모자라고 하는데, 이 모자를 씌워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 모자는 대개 장모음들에도 이제 많이 쓰는 거로 보면 좋은데, 특별히 긴 모음에는 어떤 걸 할 때 이런 이제 모자를 씌워주죠. 모자 씌워진 이 모음은 길어요. 모자. <coughs> 죄송합니다. 이런 거 아시면 되고, 그 다음 또 뭐 모음에 뭐 특별하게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이런 건 그냥 이런 거랑 똑같은 거니까 U라고 발음해 주시면 돼요. U. 그 다음 이거는 또 어떻게 하나? 잘 안 나오는 건데 이걸 우라고 하니까 이것도 그냥 우로 발음하면 돼요. 요거보다는 이게 기니까 우 좀 더 길게, 엡실론보다 에타니까 더 유 더 길게. 그러면 뭐 나머지 발음이 안 되는 거 없어요. 그렇죠? 요걸 아우로 발음한다는 요거만 조금 주의하고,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이거 우자, 이거 유자, 그 다음 이거 해서 이거 위, 예. 이게 단모음이야. 단모음이니까 위. 이건 이자가 강렬하게 나야 돼요. 위. 예, 근데 이거 윕실론 발음은 위가 아니고 윕실론, 원래 에, 에, 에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잘 구분은 안 되지만 이건 이미 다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헬렌말은 읽기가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진 않아요. 아까 말한 지난 시간 말한 대로 자음 중에서 이중자음, 이게 이제 연습이 안 되면 잘 안 되니까 아프사, 압사, 그렇죠? 그 다음에 아크사, 악사, 그 다음에 아자, 아자, 이런 것만 조금 이제 한 가지 조심해 주면 되고, 그 다음에 뭐 또 한 가지라면 감마계통, 감마계통 여기 감마, 감마, 카파, 히, 크시, 그 다음 여기 이제 다 알파라는 모음이 있으면은 이게 아그가가 아니죠. 아그가가 아니고 이게 이제 이응자 가깝게 니은자 이렇게 그러니까 앙가, 앙카, 앙하, 앙크사. 예, 이건 조금 이제 이응자에 가깝게, 이거는 그냥 안가 해야 되겠죠. 앙가, 앙카. 이건 이응 니은에서 이렇게 했지만 이건 앙하, 이건 이응이 좀 가까이 앙하, 이거 안하가 아니잖아요. 앙하, 앙크사, 앙크사. 요거만 조금 이제 좀, 그 다음에 뭐 히, 크시, 시그마 666이라고 하는 거 히 크시 파우자인데 이거 그냥 알파벳이 숫자 대용에 알파가 1, 베타가 2 이런 식으로 했으니 얼마나 유치한 언어가 되겠습니까? 예, 모음은 뭐 더 이상 뭐 신경 쓸 게 없어요. 그래서 읽기가 정확하게 줄줄이 반드시 음절을 갈라서 소리내는 거 한 가지랑 어떤 두 낱말이 합성돼 가지고 이걸 이제 갈라서 읽는 소리예요. 한 번에 읽지만 아 이게 앞에 전치사고 이게 어근 몸뚱아리에서 이렇게 한 단어가 됐구나 해서 이렇게 분철 합성이건 낱말이 음절인 것을 이렇게 낭독하는 힘. 그래서 숙달이 되면 구약도 마찬가지지만 처음에 한 단어, 두 단어 나가서 세 단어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 기능이 있어야 돼요. 이건 많이 봐야 돼요. 소리를 정확한 소리로 많은 문장을 보면 한 번에 읽기가 소리니까 그 다음날 말까지 한눈에 동시에 보이고 좀 더 숙달되면 동시에 세 개가 보이고 또 이제 더 많이 숙달되면 한글 보듯이 쭉쭉 이제 이렇게 봐나가는 거예요. 적어도 낭독이 그런다면 이미 해석 능력은 가능성으로 완전히 많이 길러지고 있는 거예요. 소리 원리, 그 다음 지난 시간도 말했지만 이걸 잘 해가지고 이제 동사 꼬랑지냐 명사 꼬랑지냐, 대갈통 특징이 동사냐 명사냐 해서 이 몸뚱아리 쪽에 먼저 들어가기 전에 꼬랑지 먼저, 대가리 먼저 한 다음에 몸뚱아리 이렇게 해서 이제 처음 나오는 낱말 첫인상이 대빵 중요하죠. 그렇죠? 첫인상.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해요. 처음에 좋은 소리로 정확한 글자 자음 모음 음절 구분하면서 이렇게 음절을 떼어서 읽을 수 있는 느낌과 두 단어 합성된 낱말들, 특히 앞쪽이 주로 전치사인데 이런 낱말들의 종류를 감각하면서 이걸 첫 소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사전을 보면 헬라어 사전은 명사는 단수 주격, 단수 주격이 나오고 그다음에 단수 이격이 이렇게 나오고 여기 성에 대한 표시가 나와 있어요. 아무튼 단수 주격형으로 나오는데 동사는 내가 뭐뭐 한다는 이 오 또는 오마이 또는 이거 몇 개 없으면 미 이런 식으로 끝나서 내가 뭐뭐 한다, 내가 뭐뭐 한다는 현재 1인칭형으로 나와요. 현재 단수 1인칭으로 사전을 만들어 놨으니까 요거 꼬랑지 빼버리면 나머지가 이제 이게 어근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알아야 이제 우리 날개 달기에서 막판에 이제 스퍼트 낼 때 소리 낼 거지만 현재 능동태, 미래 능동태 딱 한 번 과거, 특수한 과거 완료 딱 한 번 역사상 되는 것인 이른바 부정과거, 단순과거라고 우리가 옮기고 있는 이거 능동태, 수동태 요걸 단숨에 하고 잘 안 나오는 현재 완료 능동, 현재 완료 수동, 이게 유원리지만 이건 뭐 잘 안 나오고 나중에 하면 되니까 요거를 잘해야 돼. 왜 그러냐면 이른바 문법용어로 불규칙 동사 이런 말을 해가지고 벌써 불규칙이라는 소리에 영어에 주눅든 사람들이 이미 낙심하게 돼요. 제가 그러잖아요. 불규칙은 없다. 진도도 없는 마당인데 무슨 불규칙이 있어요. 소리내고 보고 까먹으라 그랬는데 암기할 게 없다고 그랬는데 성경이 다 있잖아요. 표 모든 거 다 편집해서 사본 편집해서 원어 성경들이 있잖아요. 그럼 뭐 이렇게 외우고 신경 써요? 글 읽기, 낱말 그 세 덩어리, 대갈통, 몸뚱아리, 꼬랑지 원리만 탁 잡고 이제 낱말의 원리를 알고 해석이 점점 들어가게 되면 그냥 알게 돼 있는 거예요. 한 문장에서 포인트는 동사를 잡아라. 계속 거듭 제가 반복해서 지금 이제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이제 감안해가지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뭐 이게 지금 쌍방향이면 질문을 받고 답해 드릴 텐데 아직 그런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이걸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생각나는 대로 정리한 대로 지금 낭독이 되는 걸 전제로 모음이 어떠한 특정들이나, 모음은 너무나 간단하니까 이런 A자나 E자나 이런 것들이 듣기로는 딴 나라 알파벳의 자음이었는데 헬레만에서 이걸 다 모음으로 썼다 하는 썰이 있는 거예요. 예. 그렇거나 안 그렇거나 아무튼 자음과 모음이 불분명하고 엉성하다는 사실은 지울 길이 없어요. 근데 서양 아이들은 헬렌말이 가장 정확한 언어라고 뭐 입에 침이 마르도록 말들 하는데 참 우스꽝스럽습니다. 아니, 자음은 조금 뭐 그렇다 치고 모음은 완전히 이게 뭐 종족을 잡을 수가 없는데 음소라고 말하기도 참 부끄러운 언어인데 무슨 이게 가장 정확한 언어가 될 수 있어요. 가장 정확한 언어 되는 건 BC 5세기경의 헬라말로 헬라 문법 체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 범주 안에서는 이제 정확하다고. 이거에 영향받은 게 이제 라틴, 그렇죠? 라틴에서 이태리 계통, 뭐 불어 이쪽 계통 해가지고 몇 단계로 라틴이 이제 해서 서양 언어, 인도, 유럽어의 그 이제 현대를 이루었다고 할 때 이게 이렇게 흘러간 거예요. 문법이라는 게. 그러니까 다 비슷비슷해요. 라틴 알파벳 가지고 지금 다 쓰는데 몇 개 뭐 발음들만 특수하게 이렇게 바꿔 쓰지 글자 자체는 몇몇 개 맞는 거에는 다 비슷하단 말이에요. 똑바른 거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우린 그냥 딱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R자에다가 의자에다 이자. 이건 그러니까 아자죠? 의. 그 다음 아, 아참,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오, 이자 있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11자가 아주 기본이고 몇 개 더 해서 21자로 오늘날 일컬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모음이 없어요. 모음은 하늘소리라고 말하는 데도 없어요. 자음은 땅소리예요. 그래서 닷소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뭐 좀 설명 드리려고 해도 없어요, <laughs> 이제. 그러니까 날개 달기에서 꼬랑지 줄창하고 그다음에 그 꼬랑지 대가리가 얼충 들어오면 이제 몸뚱아리가 어떻게 변하나. 사전에 내가 못 만드는 현재 동사 가운데 있는 이 어근이 미래에서는 부정과거 능동, 부정과거 수동에서는 그다음 많이 없지만 현재 완료 능동, 현재 완료 수동. 그래서 이 사전에 있는 현재형 몸뚱아리가 미래에서는 어떻게 바뀌고 부정과거에서는 어떻게 바뀌고 현재 완료에서 어떻게, 이것만 그냥 줄줄이 많이 연습하는 거. 이게 몇 개라고요? 160개 정도가 돼요. 불규칙이 아니에요. 가만히 지금까지 우리 자음 모음 결합 원리 특징을 보면은 이 몸뚱아리가 발음하기 좋은 대로 바뀐 거예요. 왜? 뒤에 꼬랑지가 붙고 앞에 대갈통이니까 이 연독이 돼가지고 이게 거기에 알맞게 습관으로 변한 것뿐이에요. 불규칙은 없다. 하나님이 불규칙이시냐? 아니란 말이에요. 그 문법 용어도 정말 잘 만들어야지. 잘 만들고 그 세상 문법 용어 가지고 성경 접어들일 때 굉장히 위험 요소가 많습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낫는지도 몰라요. 정확하게 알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160개예요. 160개에서 파생되는 즉 합성단어가 550개예요. 아고 그러면 이 앞에 오는 전치사 수가 많아요. 예? 이런 낱말들, 이렇게 합성된 낱말들이 500개가 넘는, 이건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이 500개 넘는 순 이게 기본 요거 150개, 160개만 알면 나머지 쭉 앞에 전치사 붙여가지고 파생된 게 500개가 넘으니 이것만 어근만 몸뚱아리만 빨가벗은 몸뚱아리만 잘 알면 이건 그냥 꼬매지는 거니까 이게 중요해요. 현재 능동, 미래 능동, 과거 능동, 과거 수동, 완료 능동, 완료. 이걸 갖다가 그냥 딜들이 소리 내는 거예요. 줄줄이 나오게. 아고, 악수, 에가군, 에텐.
Ἀνοίγω, ἀνοίξω, ἐνόξω, ἐνοήθην, διδάσκω, διδάξω, εἴδαξα, ἐδιδάχθην. 이걸 그냥 해야 돼. 이걸 갖다가 몇 개를 150개 안팎 되는 거를. 이 중에 뭐 자주 쓰는 것도 있고 잘 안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날개 달기에서 소리를 선보이고 많이 개인이 할 때 연습하도록 제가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직방으로 성경 가지고 이제 공부하면 돼요. 할 게 없습니다. 다시 한번 소망을 드리기 위해서 자음과 모음을 붙여가지고 소리내서 읽기가 되면 돼요. 예. 그 다음 이때 대갈통이랑 꼬랑지를 많이 연마해서 읽기가 유창해지는 게 중요하고, 그렇죠? 그 다음 가운데 몸뚱아리 이걸 딱 해서 이제 그림 공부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림으로 된 걸 많이 숙달시키게 되면은 직방으로 성경 들어갈 때 굉장히 편하고 거리감이 없어요. 해석은 제가 도와드린다니까. 예? 이 공부가 계속 이어져 가지고 좀 어느 만큼 구독 신청한 회원 성격의 사람들이 어느 만큼 되면은 제가 그걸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특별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줄창 성경을 낭독하세요. 근데 건성 낭독하지 말고 대가리 꼬라지를 점점 알면서 읽으시는 게 중요해요. 나머지 잘잘한 문법은 그냥 지금 우리 원어 디벼보기에서 계속 반복하니까 거기서 아주 뭔가 눈치를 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좀 도움되는 건 성경 원어 독본이라고 하는 거 책 팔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문법, 뭐 해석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간단하게 썼고 제가 강의용으로 이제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요게 좀 정리가 되면 이제 성경 원어 독본 간단하게 훑어서 설명드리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거 책을 어떻게 구하면서 이 강의를 듣건 원어 성경 구해서 이렇게 하건 그렇게 공부하시면 퍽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어떤 신학의 미묘한 부분이나 무슨 이런 어떤 특별한 것 같은 건 제가 지금 설명을 삼가하고 있는 겁니다. 제 지금 이 공부는 원어 성경 속에 있는 것을 빨랑 거리감 없이 쉽게 접촉하는 그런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문법을 위한 문법이랑은 근본 성격이 다르고 이걸 잘 소화하면 성경 본문에 들어가는데 얼마나 갈수록 이제 가속도가 붙어요. 저 그래서 토끼랑 거북이 얘기했잖아요. 처음에 이제 토끼는 팔짝팔짝해서 금방 우린 그냥 저 멀리 토끼가 보이지도 않는데 어?
언제 보니까 우린, 꼭 꼬리에 있고 토끼는 그냥 삘삘삘삘 낙심돼서 포기하는 거예요. 그런 우리 거북이 공부하는데 속도가 나지 않고 저기 언제 가는데 벌써 와 있는 확신으로 소망 가운데 그런 마음을 먹고 하산하게 돼 있는 공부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도 잘 공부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